잔잔한 맛집 유명해지기 전에 가자 한돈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맛집은 까치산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사십 년 전통의 중국집 용문각이라는 곳입니다. 에스컬레이터가 일 번 출구에 있으니까 일 번 출구로 나가시는 게 좀 더 편하고요. 방문했을 때는 저녁 시간인데 비가 와서 그런지 좀 한산했습니다. 이 건물이 다 용문각은 아니고 지하 일 층에 위치해 있는데요. 들어가 보니 상당히 옛날스러운 인테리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인위적으로 옛날스러워 보이게 인테리어를 한 게 아니라 사십 년 동안 자연스럽게 하나하나 쌓아온 것 같은 박물관 같은 느낌이어서 기분이 좀 신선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주로 배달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. 가게에서 배달 오토바이를 운영하는데 손님은 저희뿐이었지만 먹는 내내 기사님 두 분이서 쉬지 않고 배달을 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. 메뉴판입니다. 가격은 크게 싸지도 비싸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짜장면, 볶음밥, 탕수육 소짜를 한 개씩 주문했습니다. 보리차인 줄 알았는데 시원한 자스민차였고요. 그리고 일 인 일 단무지. 먼저 탕수육과 볶음밥이 나왔습니다. 이 집이 탕수육 맛집이라고 해서 시켜봤는데요. 소스랑 같이 볶아서 나오고요. 방금 나와서 굉장히 뜨끈했고 바삭한 식감이 살아있어서 정말 맛있었습니다. 소스도 아주 적당히 딱 맞게 시큼했고 간이 제 입맛에는 딱 맞아서 저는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중짜리로 시킬 걸 그랬습니다. 볶음밥은 계란이 굉장히 많아 보였는데 제 생각에는 그냥 평범했던 것 같습니다. 어떤 블로그 리뷰에서는 밥알이 코팅된 제대로 된 볶음밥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너무 기대를 해서 그런지 제 입맛엔 너무 무난했고 밥도 그렇게 뜨겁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맛은 일반적으로 배달시켜 먹는 것과 똑같다는 느낌이 들었고요. 바로 짜장면이 나왔는데요. 그래도 이 중국집이 사십 년 정도 됐다 보니까 짜장면은 확실히 맛있네요. 어떠한 특장점이 있는 건 아니지만 기본에 충실한 맛이어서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. 같이 나온 짬뽕 국물도 먹어봤는데요. 영업 끝나갈 때쯤 와서 그런지 국물이 굉장히 얼큰하고 진국이었습니다. 짬뽕을 좀 시켜볼 걸 그랬어요. 서비스로 나온 군만두도 평범했는데 방금 튀겨나와서 바삭하고 맛있었고요. 전반적으로 메뉴는 굉장히 빠르게 나왔는데요. 맛은 평균을 유지하면서 스피드하게 나오는 게 기본적인 중국집의 목적 그 자체에 충실한 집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 요즘 중국집들이 하향 평준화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는 제가 먹으면서 계속 옛날 생각이 나는 게 한 이십 년 전쯤 평범했던 중국집의 맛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럼에도 소개를 드린 이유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장기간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좀 고마운 집이라고 생각하고요. 사장님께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스몰 토크도 해주시고 부담스럽지 않게 친절함을 보여주시는 곳이라 이것이 사십 년 경력의 서비스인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
한 두세 번 더 가면 바로 단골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하고 여기 가서 탕수육 대짜, 양장피 소짜, 소주 하나 딱 먹으면 가게 분위기도 좋고 하니까 아지트 같은 느낌으로 기분 좋게 먹고 올 수 있는 집이지 않을까 해서 소개를 드려봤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까치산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사십 년 전통의 용문각이라는 중국집이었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잔잔한 맛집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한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꿀꿀.